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집 부분에 거의 막바지인데요. 공공기록물의 수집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기록물 수집한다는 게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개인 아카이브를 만드는데 의아스럽게 생각하시는 분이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제가 초기 강의에서 이렇게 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 자신에 대한 기록들이 공공기관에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공공기관이라 할 때도 또 공공기관이 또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인생의 여러 시기에 걸쳐서 우리가 여러 공공기관에 우리의 인생이 관여되어 있을 수가 있고, 또 그런 그 시기를 쭉 거쳐가면서 이런 공공기관에서 나에 관한 기록들이 아주 많이 생산되었을 수가 있다. 이제 그거를 우리가 이제 일단은 인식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자기 아카이브를 만든다 그러면 내가 만든 기록만 있는 게 아니라 남이 나에 대해서 만든 것도 있다, 이런 겁니다. 마치 이제 연애 편지 같은 경우 상대방이 나에게 보내준 편지가 나의 편지가 되는 것처럼 공공기록물은 공공기관이 나에 대해서 만들어주는 기록입니다. 생산한 기록입니다. 공공기관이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만들었다는 것을, 기록을 생산했다는 걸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좀 예전에 우리 정치적인 어떤 시기에 어떤 민간인에 대한 사찰이 있다 그럴 때는 그 민간인은 자기가 어떤 사찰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또 그 사찰을 한 기관에 자기 기록이 있다는 걸 모르고, 또 나중에도 어떤 그런 과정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록이 있었는지 없었는지조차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건 아주 극단적인 경우고, 우리가 일상적인 인생의 여러 활동, 사회생활을 할 때도 공공기록이, 공공기관에서 공공기록으로 우리에 관한 기록을 생산하고 있다. 이제 그거를 잘 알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개인 아카이브를 만들 때 내가 만든 기록뿐 아니라 또 사적으로 내가 아는 제3자로부터 받은 그런 기록뿐 아니라 공공기관에 나에 관한 기록이 많이 있고, 이것이 내 인생의 증거이고 내 활동의 증거이고 내가 살아왔던 것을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알게 해주는, 또 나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건이나 이 사회에 이런 문제들이 있었다는 걸 알게 해주는 그런 기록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 자신의 기록을 공공기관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기관에 과연 어떤 기록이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기록이라 그러면은 현재 쓰고 있는 기록을 있고 이제 더 이상 쓰지 않아서 이렇게 어디 보존 서고에다 넣어둔 이런 보존 기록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기록이나 보존 서고에 있는 기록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영구 보존 기록이 아닌 경우도 많아요. 뭐 5년 지나면 폐기한다, 10년 지나면 폐기한다, 뭐 30년 지나면 폐기한다, 뭐 이런 보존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재 지금 업무상 뭐 쓰고 있을 때는 그런 기록을 우리가 보통 현행 기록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어쩌다가 한 1년에 뭐 몇 번 정도 검토한다든지 뭐 2, 3년에 한 번 한번 찾아본다 그러면 그거를 뭐 굳이 이제 부르자면 반현행 기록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공공기관은 이제 공공기관마다 기록관이라는 게 있어서 생산된 지 12년 안 되는 그런 기록들은 그 기관에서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도청이면 뭐 이제 어디 영구 기록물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영구 기록 관리 기관을 설립할 수가 있지만, 지금 서울하고 뭐 경남 도청 외에는 서울 특별히 이렇게 도에 시도에 기록 보존소가 있는 경우가 없습니다. 앞으로 많이 늘어나겠지만, 그래서 이런 뭐 구청이나 일반 시, 뭐 특별시 시, 일반 시의 이런 그 개인에 관한 기록들은 거기 그 시군구의 생산기관에 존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것이 장기적으로 오래된 기간이 걸려서 영구 기록이 되면은 국가기록원 같은 영구기록 보존소에 보관하던가, 서울시 산하에 있는 기관들은 서울기록원의 이관에서 보존하던가 그렇게 하지만, 그거는 평가 과정을 거쳐서 영구기록으로 이렇게 결정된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최근에는 이제 우리나라 이렇게 민주주의 발달과 더불어서 개인의 정보를 많이 보호해주는 그러한 그 법적인 제도 장치가 많이 마련되어 있는데, 그런 개인에 관한 정보를 많이 활용을 하고 옛날엔 기관들이 그거를 방치하거나 그냥 계속 갖고 있었는데, 요새는 그런 용도가 끝나면 어느 일정 시기 이후에 그런 그 기록에 남아있는 개인 정보를 다 파기하게 돼 있죠. 사실 우리 같은 역사가들이 주로 이제 예전에 이용했던 식의 아카이브를 하면은 개인정보가 파괴된 개인정보가 없는 공공기록이라 그러면은 완전히 이건 재앙에 가깝습니다. 누가 뭘 했고 뭐 하는 거에 대한 정보들이 다 빠졌다. 개인정보라서. 그 역사를 공부하거나 쓸 그 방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유럽에 있는 어떤 이런 오래된 국가 아카이브는 모든 개인정보를 삭제하는 게 아니라 국가의 중요 기록에 있는 개인정보는 보존해야 되고 그것을 엄격하게 비공개로 관리해야 된다는 그런 주장, 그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 이런 그 영구 기록이 아닌 이런 현행 기록은 여러분에 관한 이런 그 공공기록 기관에 있는 현행 기록은 생산기관에 여전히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에 따라서 정보공개를 청구를 해서 받아볼 수가 있고, 각 기관은 그런 자기들이 갖고 있는 기록에 대한 주요 목록을 비치할 의무가 있어요. 이게 주요 목록이기 때문에 좀 모호하긴 하죠. 우리가 보통 말하는 뭐 기록철 목록, 뭐 기록철 안에 있는 기록건 목록 같이 정확한 목록을 의미하지가 않고 이러이러한 기록들이 대충 있다고 하는 그런 뜻으로 이렇게 해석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 주요 목록이라는 건 사실 대충 목록입니다. 대충 목록이라 말하면 좀 일하는 분들 좀 낮게 보는 것 같아서 그렇긴 한데, 이렇게 정보 서비스를 잘 하려고 하는 기관은 이런 목록을 잘 만들어서 제공하게 되지요. 그래서 이렇게 목록을 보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에 관한 정보를 공공기관이 갖고 있는 정보, 그 안에 그 정보가 담긴 기록이죠. 그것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받아볼 수가 있고, 여러분의 자신에 관한 기록들은 대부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여러분 개인에 관한 정보가 있는 기록은 다른 사람들한테는 비공개입니다. 다른 사람들한테는 안 줘요. 여러분의 그 자손이 아들이나 딸이 가서 우리 아버지 정보인데 주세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사망하기 전까지는 그건 안 됩니다. 본인의 동의가 있어야만 되는 거고 직접 이 청구를 해야 돼요. 그다음에 그 개인 신상에 관한 기록들, 뭐 병적 기록이나 뭐 이런 것들, 이런 되게 영구 기록이 되기 쉽습니다. 이런 영구 기록들은 이제 국가기록원이나 무슨 법원 기록 보존소, 군 기록 보존소 이런데 각각 그 영구 기록 보존 관리 기관들이 있어요. 이런데 이제 보존되어 있습니다. 지방의 경우는 서울시는 서울기록원, 경남도청, 경상남도는 경남도 기록원에, 경상남도 기록원에 이렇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 가서 마찬가지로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열람을 하거나 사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직접 그때그때 필요할 때 찾아가 본다기보다는 기관의 대부분 그런 그 주요 목록에 대한 정보라든지 이런 것을 이렇게 제공해 주는 기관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인터넷을 검색을 해가지고 그 기관에서 이렇게 공표하는 기록, 사전 공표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공표하는 기록 중에 나와 관련된 기록은 뭐 없을까? 또 공표가 안 되는 개인정보가 있는 기록이라 하더라도 어떤 유형의 기록이 나와 관련된 기록일까 하는 것을 이렇게 알아두면 자기에 관한 그런 공공기록을 여러분이 파악을 하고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도시개발 기록이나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자기가 살았던 집에 대한 기록들, 자기가 소유했거나 뭐 임대하거나 임차했던 그런 관련 기록들을 볼 수가 있고, 뭐 각종 뭐 재난이나 무슨 구조에 관한 기록들, 인구조사 통계, 지적도, 자신의 사업이나 어떤 자격과 관련된 인허가 기록들, 법인을 등록했을 때 여러 가지 이력서도 내고 뭐 여러 개인 자료를 내는데 이런 법인 등록 관련 기록들, 병적 기록, 또 어떤 송사가 있었을 때 그 재판 기록, 또 자기와 관련된 어떤 정책이 있을 때 자기는 안 나오지만 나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주거나 의미가 있었던 이런 정책 기록들, 그리고 정부에서 수행한 각종 각 기관이 수행한 연구 용역의 결과물들은 다 공개될 수가 있습니다. 또 민원 관련, 내가 민원 제기한 기록은 제기한 시점부터 처리된 결과까지 자기가 받아볼 수가 있고, 또 공공병원, 의료에 있는 의료시설에 있는 나에 관한 기록, 내 의료 보건에 관한 기록들은 관련 부처나 병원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정부 간행물 안에 자신과 관련된 기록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부 간행물이 나올 때 개인정보나 개인의 인권의 보호에 대한 의식이 참 약했어요. 예를 들면은 법무부에서 무슨 간행물을 발간한 적이 있었는데 그 성폭행당한 사람들의 이름하고 주소를 다 그런 그 백서 같은 보고서에 다 발간했던 적이 있었어요. 옛날 얘기죠. 그게 마치 그 어떻게 보면은 범죄 피해를 당한 사람들을 그 신상을 다 공개해버린 게 됐는데, 또 성폭행을 당했다 그러면 굉장히 또 이게 중대범죄를 당한 거 아닙니까? 2차적인 어떤 피해를 정부기관이 가했던 그런 경우가 옛날에는 있었어요. 오늘날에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개인과 관련된 정보들이 정부 간행물 안에 들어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또 자기의 이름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그렇게 자기와 관련된 사건이나 어떤 현상, 정부 정책과 관련돼서 정부 간행물의 어떤 설명이나 배경이 나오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 이 정부 간행물은 이제 국가기록원에 전부 보존이 되어 있거나 중앙도서관, 국립중앙도서관에서 검색을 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공공기관에는 여러분들에 관한 기록물들이 정말 상상 이외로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록물들이 여러분들이 개인 아카이브를 만들려고 한다면은 수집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인에 관한 이런 공공기관의 기록물 수집할 때 좀 이제 알아야 둬야 될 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이제 뭐 그 기관에 가서 개인정보 청구, 정보 공개 청구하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수집 방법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것을 직접 가서 열람해서 종이로 사본을 받아볼 수도 있고 전자 형태로 일정량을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기록물을 찾은 다음에 그것이 이제 그 일반적으로 그 개인정보에 관한 거라면 본인이 직접 가서 그 종이 기록물의 사본 혹은 스캐닝한 전자 파일의 그 출력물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개인정보 기록물은 자기가 신청해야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라도 받기가 쉽지가 않고 본인이 동의한다 하더라도 이제 뭐 병원에 있다거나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죠. 그 위임장 받아도 그것이 인정되는 경우가 좀 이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공공기관에는 자기에 관한 기록물이라 하더라도 비공개 기록물이 있는데 그런 거는 제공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 정보공개법에 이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아도 되는 것에 대한 최소한의 요건을 담은 공개 면제 조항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뭐 이제 어떤 그 개인의 범죄에 관한 수사 기록, 또 진행 중인 수사나 사건에 관한 기록, 이런 것들은 이제 자기가 받을 수가 없어요. 본인이 어떤 재판을 받았는데 최종적으로 무슨 판결을 받았다. 판결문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 그것도 주지요. 또 나중에 그 사본을 갖다가 수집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타인의 개인정보 기록은 받을 수가 없어요. 타인의 판결문은 본인이 내가 못 받습니다. 또 어떤 그 공공기록물에 자기에 관한 사안이 있다 하더라도, 자기 땅에 관련 사안, 자기 건물에 관한 사안이 있더라도 그것이 만약에 국가 비밀로 지정돼 있다면은 볼 수가 없습니다. 현재 어떤 개발을 하기 위해서 지자체에서 이렇게 막 비공개적으로 진행하는 어떤 그런 그 뭐 입찰이라든지 개발이라든지 하나 이런 사무들, 진행 중인 사무에 관한 기록들은 자기랑 관련된 거라도 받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공공기관으로부터 자기에 관한 기록물을 받아냈을 때 이게 저작권이 이게 문제가 되지 않아서 내가 다 활용할 수 있는 건가 하는 그런 그걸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 개인이 공공기관에 어떤 자기 자료나 기록을 제공할 수 있는데, 일단 공공기관에 들어가면 다 그거는 공공기록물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그 개인이 공공기관에 그 기록물을 자기가 만든, 자기가 저작권 있는 기록물을 줬을 때 저작권을 양도한 게 아닙니다. 국가가 그걸 이용할 수 있게 허용한 거예요. 저작권을 완전히 돈 받고 팔았다, 아니면 무상으로 기증했다, 이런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공공기관은 개인이 만든, 개인의 저작권이 있는 그런 기록물들을 관리하고 쓰고 있을 뿐이에요. 또 필요하지 않을 때가 있을 때는 그걸 또 폐기를 해도 됩니다. 여러분 같은 제3자가 다른 개인이, 다른 민간인이 공공기관에 어떤 제출한 자료들, 만든 자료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무슨 공공기관에서 무슨 용역에 나올 때 입찰하는 서류 같은 거죠. 입찰 서류들을 다 그 개개 회사들이 만들거나 개인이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이런 그런 것들은 남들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또 공공기관도 함부로 이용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을 만든 사람이 저작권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하려고 해도 제3자는 그것을 서로 자기 손에 들어와서 보게 된다 하더라도 이용할 수가 없고 남에게 제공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걸 이제 심사하는 분들은 다 이제 보안 서약이란 걸 다 하죠. 내가 이 자료를 보고 검토해서 뭔가 평가를 하고 심사를 하지만 그런 심사한 내용이나 결과에 대해서는 외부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겠다. 이런 식의 보안 서약을 하지요. 자, 이런 것 다 이용에 대한 제한이 있는 관련 자료들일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공공기관 자체에서 생산한 기록물들은 사실은 저작권이 없어요. 공공저작권이라고 해서 특별한 형태의 저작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디에서 나온 거다 정도 밝히면은 누구나, 국민 누구나 특별한 제한 없이 그걸 수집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 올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렇게 수집한 공공기록물을 어떻게 분류 저장할 건가 하는 거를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우선 공공기관에서 조사 수집한 나에 관한 기록 전체를 나의 공공기록이라고 하나의 커다란 덩어리로 묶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나에 대한 기록을 만든 공공기관이 숫자가 굉장히 적을 수도 있고 또 숫자는 많지만 분량은 굉장히 적을 수가 있거든요. 각 공공기관마다. 자, 그런 경우 이런 기록을 갖다 이제 우리가 기록을 어떤 집단, 기록군으로 만들고 시리즈로 만들어서 관리하는 것이 편리하고 통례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공공기관에서 생산하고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나에 관한 기록 전체를 내가 만약에 그것을 이용할 수 있어서 수집할 수 있었다면 나의 공공기록, 내 공공기록이라고 하나의 출처 분류를 해서 하나의 기록군으로 만들거나 만약에 분량이 적다면은 기록 시리즈로 하나나 두 개나 세 개, 여러 개의 기록 시리즈로 구성해서 분류할 수 있고 저장할 수 있겠다. 그런 방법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종이 기록으로 보통 사본을 많이 받는다 그러는데 공공기록은 원본을 주질 않죠. 사본을 주는데 공공기록에서 원본을 주는 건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뭐서 훈장을 받았거나 표창장을 받았거나 뭘 받았을 때 받는 거는 사본이 아니고 원본을 주지요. 물론 또 하나의 원본이 거기 있을 수도 있고 공공기관에서 사본을 보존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정부기관, 구청에서 표창장 같은 거 많이 받죠. 다 그 원본입니다. 자, 이런 건 다 원본으로 이제 보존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사본으로 받는 게 많은데 이런 것을 종이 기록으로 보존할 수도 있고 또 이용의 편의를 위해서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해서 스캐닝을 해서 디지털화를 해서 전자기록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스캐닝을 해서 저장하게 되면 출처 정보라든지 이게 내가 왜 이거를 신청해서 받았지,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서 어디에 썼지 하는 이런 생산과 사용에 대한 그런 맥락 메타데이터 썼지 알기 어려운 경우가 있고, 본인은 알더라도 여러분의 그런 기록을 이용하는 여러분의 가족, 제3자, 친구, 연구자들은 그런 걸 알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처 정보와 맥락 데이터를 특히 공공기관에서 수집한 정보에 대해서는 잘 파악을 해서 그 메타데이터를 어떻게 보면 기록을 하는 거죠. 생산을 하고 같이 첨부해서 그 원래의 그 종이 기록, 원본 사본과 같이 따라다니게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록은 사실은 맥락을 보존하는 거다 하는 말을 제가 몇 번 강조드렸는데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개인 아카이브를 만들 때는 그런 개인 아카이브의 기록들이 그 기록 스스로가 뭔가 내용은 말해주지만 그 기록들이 어떤 이유에서 어떤 맥락에서 생산이 됐고 어떻게 해서 남아있게 됐다 하는 정보들이 기록물을 정리할 때 그런 정보들이 파악이 되고 기록으로 남겨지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걸 메타데이터를 작성하는 거라고 그러는데 전통적으로 이 archives 기록계에서는 기술을 작성한다, description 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영어로 설명, 뭐 기술 이런 뜻이죠. 이 기록에 대한 설명을 만들어서 체계적으로 그 기록물이 뭔지 알게 하고 통제할 수 있게 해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다음번 강의 때 이제 이러한 그 종이 기록이나 여러 가지 이런 디지털 기록을 보완하는 그런 수준에서 특히 민간이나 개인 아카이브에 중요한 그런 구술사 수집 얘기를 할 계획입니다. 이제 그 부분이 끝나게 되면 곧바로 이렇게 기록물을 어떻게 정리해서 기술하는가 하는 과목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개인 아카이브에 대한 작업은 거의 끝나는 겁니다. 그러한 배움은 거의 끝나고 이제 그것을 물리적으로 어떻게 보존하고 찾아서 쓸 때는 어떤 식으로 찾아 쓰는 게 좋은가 하고 간단한 어떤 그런 그 내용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수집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수집에는 이제 앞에 이런 평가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이미 그런 과정 기록물의 어떤 그 전반적인 내역이라든지 어떤 분류될 수 있는 체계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한 분류 체계를 갖다가 정밀하게 구성을 해서 기록물을 정리 기술하는 게 바로 아카이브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작업입니다. 평가와 정리 기술이 사실은 아카이브에서 핵심적인 작업. 평가는 수집으로 이어지고 또 많은 기관에서는 기록 관리할 때 상당수 대부분의 기록을 폐기합니다. 평가 없이 폐기가 될 수가 없죠. 이것이 다 기록 관리입니다. 아카이브를 만들 때 여러분이 기록을 많이 폐기하게 됩니다. 기록이 아닌 것, 불필요한 것, 사본은 폐기하게 되죠. 정리하게 돼서 오히려 깔끔하게 됩니다. 자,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 아카이브 만들기를 진행한다는 것을 갖다가 인식하고 있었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